안녕하십니까, 꿀통입니다.
저는 꿀통 아빠입니다.
통친구 황태입니다.
네, 오늘은 피자마루 이거 포테이토 피자랑 어 뭐더라? 새우 pizza <laughs> 먹어 새우 피자랑 이 비빔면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나
근데 이거 어떻게, 어떻게 먹어야 되죠?
아, 일단 이거 손으로, 피자는 손으로 어, 딱 띄워가지고 어, 먹음직스럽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손 이거지. 네.
아, 이렇게 먹어가지고
저는 얘부터. 음, 이거 조합이 잘 맞는지 봐야 됩니다. 이게 비빔면이랑 피자랑 조합이 잘 되나 구독자, 구독자님들이 궁금할 거기 때문에. 아, 피자 더 먹고, 음,
저는
집게를 이렇게 해야죠.
피자에다가
피자에 쫄면을 얹어서,
예, 저도 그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스파이스 대신 쫄면
면이랑 되니까 맛있네요.
요게 갈릭 소스도 있으니까 찍어 드세요. pizza 먹고 비빔면 먹고. 이번엔 슈림프.
어, 요래. 딱. 어? 음. 왜 파인애플에 들어가 있어서 상큼합니다. 음. 또 피자하고 비빔면. 음. 그래. 피자만 먹으면은 조금 느끼할 수 있는데, 그
저도, 저도 새, 새우 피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비빔면이,
좀 잡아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
근데 <laughs> 옷은 왜 그렇게 입으신 거예요? <laughs> 에, 옷은 왜 그렇게 입었어요?
아니, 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요.
음, 음.
네. 이렇게 입어야.
음, 말사니까. 음, 음.
새우가 더 맛있는 것 같네.
이건 핫소스 있어, 핫소스. 그리고 이건 치즈가루.
갑니다.
치즈 안 뿌려 먹습니까? 평소에? 치즈가루?
전 다 먹습니다. 그냥 근데 다 먹는데 일단 비빔면이 있어서
예? 뿌리는 걸 좀 보여주시죠.
뿌리는 거요?
치즈를 뿌려 먹는 거를. 예. 계란도 들어가 있습니다.
음,
손이 미끄러.
피클을 얹어서.
어, 손이 미끄러워서 까지질 않네.
뿌리니까 맛있나요?
지금 거의 다 뿌렸습니다.
나도 핫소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
매운가요? 어떤가요?
음, 맛있습니다.
좋아. 맛있어요.
네, 치즈가루. 예전에 군대에서 밥을 먹는데 신병 때 제가 밥을 이렇게 먹었는데 말이죠. 선임이 어른 앞에서는 이렇게 손을 올리고 먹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마음대로 하세요.
별 상관없, 없나요? 혼난 기억이 있습니다, 제가.
아빠 군대 생활할 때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화장실에 가서 빵 먹는 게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었죠.
거의 화장실 가서 빵 먹었습니까?
고참들한테 듣지 뒤지게 맞으니까 몰래 먹으느라고 화장실 가서 먹는 게 그게 꿀맛입니다.
그럼 어디 화장실 가서 드신 <laughs> 피자도 화장실에서 먹으면 꿀맛일까요?
요즘 모르죠.
어? 아, 다 벗겨져.
이거 양아치네.
아, 네, 잡아봐, 잡아봐. 다 벗겨졌어.
선생님이랑 빵을 같이 먹으면 되잖아요. 혼자 먹으려고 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? 빵을.
빵을 어떻게 고참하고 같이 먹습니까? 먹는 자체가 불법인데.
어. <coughs> 아. 어. 어. 아. 어.
빵, 빵을 같이 먹, 먹, 먹는다고 했다가 빵으로 뒤지게 맞지 않으면 다행이죠.
아. 어. 아. 어. 아, 코로 나왔습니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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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못 먹겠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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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터졌네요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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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가 너무 아파요. 아. 아. 코가 매우 매워요.
뭐 이게 이게 하나야? 엄청 크네.
아, 못 먹겠어요. 코가 매워요. 아,
그거 가지고
아, 아, 코에 면이 들어가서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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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빗물에 밥 말아 먹어봐. 또 기가 막히게 맛있네.
빗물에 밥을 말아 먹습니까?
훈련 나가서
아, 아, 아,
비 오는데 밥 먹어. 빗물에다 밥 말아 먹으면 빗물이 약간 짭짤하잖아.
아, 코가 너무 매워요.
아,
아, 코가. 아, 면발이 아직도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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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래도 먹방을 끝, 끝을 내야 되니까. 음, 이렇게 면 먹방이 위험합니다, 여러분. 면 먹방 할 때 웃으시면 큰일 납니다. 아, 지옥을 맛봤습니다. 아,
아,
매운 거 먹을 때는 절대 웃으면 안 돼요. 코로 넘어가면 그건 죽음이야.
근데 왜 웃겼습니까?
참아야지.
아, 아직도 면이 있어요, 코에. 이번에 안 웃고 먹겠습니다. 웃으면 안 된다. 죽음이다. 웃으면 안 돼. 왜 웃노?
마지막 한 조각. 야물딱지게. 이 옷이 다 벗겨졌노, 이거. 아, 야물딱지게. 아,
준영이가 먹는 거 항상 빨라.
오늘 제일 빨리 먹은 것 같은데?
말을 안 하고 먹기만 해서 그래.
중간에 웃었잖아. 아,
어, 음, 죽다 살았다. 음.
잘 먹었습니다.
손은 안 되는데. 네, 오늘 먹방 어떠셨는지.
아, 잘 먹었습니다. 오늘 피자에 국수에 준영이가 만든 계란이, 근데 계란이 영 실력이 좀 시원찮아가지고 좀 다음부터는 좀 실력이 좀 늘어서 잘 후라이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복장이 좀 특이하신 것 같은데, 복, 어떤 복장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.
뭐
컨셉이 뭔지.
베트남, 베트남 목장인데 워낙 더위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체질에 맞는 것 같네요.
음, 음, 베트남, 베트남 복장이군요. 네, 오늘 좀 평소와 다른 옷을 입, <coughs> 어휴, 입으셨네요.
네, 오늘 꿀통 아버님 옷을 입어봤습니다.
음, 음, 근데 어떻게 좀, 어떻게 먹으셨는지,
아, 이게 좀 간단하면서도 그냥, 음, 맛있게 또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간단히 먹으면 먹을 수 있는.
음, 피자랑 비빔면이 어, 좀 조화가 어떤지,
아, 이거 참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한번 드셔보시면 압니다.
음, 예, 드셔보시면 아시겠고, 예, 저 같은 경우는, 음, 저 파스타를 시켜 먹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
감사합니다.